지금부터 예상 문제 이 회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에는 객관식 삼십 문제가 준비되어 있죠. 다음 갈란의 한자와 음이 같은 한자는 지금부터 음을 찾는 문제가 되겠어요. 일 번 빛날 창자죠. 글을 알면은 사람의 모양이 빛이 난다 해서 빛날 창이 됩니다. 일 번은 베풀장이고 이 번은 막을장이고 삼 번은 화할융, 사 번이 바로 화창할 창이라고 해서 같은 음을 가진 글자가 되죠. 이 번 힘입을 뢰자입니다. 때로는 믿을 뢰 해서 신뢰 그럴 때 쓰이는 뢰자인데 재물을 묶어놓고 칼로 지키려고 하죠. 이 사람은 재물의 힘만 믿는 사람이 되겠죠. 그래서 힘입을 뢰가 돼요. 뢰자와 같은 음을 가진 글자 일 번이 바로 답입니다. 일 번은 뇌.